안녕하세요, 넝쿨입니다. 아, 여기는 태백산 백단사라는 절이에요. 여기에 이제 어, 계곡 산물을 쓰고 있는데 여기에 제가 필터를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어, 산물 필, 필터를 설치해 놓은 지 이제 한 달 정도? 대략 이제 한 달 정도 됐는데 어, 여러분들한테 필터가 어느 정도 동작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산물 가지고 온수기를 사용하고 하는데 그거를 필터를 사용을 해서 들어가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 자, 요 라인은 이제 산물로 잡혀 있고, 여기에 이제 일 차적으로 필터 돼 있고, 여기에 이제 strainer도 하나 더 걸어줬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라인은 지금 산물 이용해서 온수기까지 온수기로 들어가서 쓸 수 있게끔 해놨고요. 여기 이제 어, 오늘은 요 필터, 필터 설치한 지 이제 한 달 반, 두 달 정도 돼서 필터 때가 어느 정도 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창문을 열고 뒤에 청소 밸브를 잠그고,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보면 황토 때가 좀 끼긴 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손으로도 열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아, 보이시나요? 이게 한 달 정도 된 거, 한 달 반, 한 달 정도 된 거거든요. 이렇게 필터가, 필터 안에 이렇게 물이 들어갔네요. 청소를 한번 하고 필터 청소를 한번 해주고 뽑아서, 자, 여기에 이제 미세 한 걸로 해서 여기에는 요만큼 또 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버리고 한번 청소를 해줄게요.
자, 이 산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벌레들도 있고, 네, 청소를 한번 해주고, 다시 꽂고 여기에 필터를 걸어줄게요. 걸어주고 청소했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투명으로 돼 있어서 때 낄 때마다 이렇게 이제 풀어서 한 번씩 청소해주고 다시 꽂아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요 꼴로 해서 설치를 해서 이제 계곡물 쓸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일 차, 일 차 필터고, 여기는 strainer 이 차 필터 되어 있고요. 이 차 필터는 이 차 필터도 한번 열어볼게요. 연장을 가지고 와서 strainer 들어가 있어 strainer 한번 풀어볼게요. 자, 멍기 가지고 살짝 풀었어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아, 여기도 이렇게 필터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보시면 많이 흙이 안 꼈죠. 기면 일 차에서 어느 정도 걸러지고 여기 들어오는 거라서, 어, 일단 평소에는 일 차 층만 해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이제, 어, 흙이 많이 꼈어야 되는데 보면 깨끗하죠? 흙이 안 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다시 채워 놓을게요. 그러면은 가끔씩 이제 생각날 때마다 요 눈에 보이는 요 필터만 청소해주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끼워주고, 그래서 이제 산물 쓰실 때 이렇게 일 차 측 필터 한번 걸어주고 이 차 strainer 걸고 이렇게 이제 온수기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비할 수 있게끔 제가 또 이쪽에다가 밸브를 해놨거든요. 이제 정비 끝나고 다시 틀어놓으면 이렇게 다시 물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물이 차죠.
이렇게 잠그면 여기로 물이 이제 다 빠지게끔 이렇게 정비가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산물, 계곡물 제가 이제 처음 해봤는데 잘 작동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